네, 안녕하십니까? <웃음> <웃음> 안녕하십니까? 5 5 5들5 5 5 5 5막5이에요 진짜 마지막 춤을 추는 날이에요. 언제 또, 맞나, 언제 또 만나? 언제 또 그래. 만나? 김준식가좀 요즘 피한다는 소문이 누가요? 김준식을 제가 제가요? 네. 제가요? 피하고 있다고 전혀 전혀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나요? 네 제가 이쯤에서 들은 저 실수담 실수담이 있습니다. 네네네. 제가 2013년도 12월 김준수 씨 <laughs> 콘서트에 초대를 받았는데 아, 예, 예. 그때 띠와. 생일을 잘못 알고 아 1월 1일 네. 얘기하신 거 아니 전혀 전혀요. 제가 팔찌를 선물해갔는데 거기 이렇게 토끼띠. 아 괜찮습니다. 별자리와 띠를 잘못 알아. 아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<laughs> 저는 괜찮은 게 우선 검색을 해도 음. 1월 1일 되고 제가 얘기를 아... 드리지 않는 이상 몰랐어 아... 사실상 몰랐어요. 알기가 쉬운 게 아니라 아 이거. 이거 와이 싸인. 안녕하세요. 팀 세준 좀 나가주세요. 엑스칼리버 어 인터뷰 해야 돼 가지고. 너 엑스칼리버 안 하는구나. 모든 지금 이제 사람을 그 대할 때 기준이 엑스칼리버인가? 지금 죽어서도 쫓겨날 판이에요. 왜요? 엑스칼리버 안 하는구나. 질문. 에이서스 마지막 장면에서 상대방에게 가그린을. 어, 아... 사주에 되겠다 생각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. 오, <laughs> 엑스. <O, S>. 하나, <laughs> 둘, 셋. 엑스. 아. 아니, 하기 아, 참... 아, 아, 나세요. 이걸 보고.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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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.. 아, 네. 아, 너무 아 약간 헐로 홀렸다리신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예스. 김수현 씨를 안고 나오다가 바닥에 던져 버리고 싶었던 적이 있다. 오, <laughs> 엑스. 하나, 둘, 셋. 오, 왜요? 그때 왜 던져버리고 싶어? 그때 한번팔 조금 떠는 거 봤는데 아 너무 가벼웠어요 아, <laughs> 너무 가.. 비틀같아아 근데 제가 좀 보기와 다르게 네네. 아.. 음, 아지 아, 생각.. 아! 오! 오! 예쓰! 야이야 얄구야 제가 보기 <laughs> 좀 약간 남자칩을 약간 <laughs> 왜소하고 말라고 할지만 아, 어렸을 때 운동을 해가지고 어. 사실은 한숨을 드신다고 <laughs> 한줄딱 들었는데, 이건 그냥 거들기만 한다는, 그는. 해줄 도와줘야 아, 그러 그래. <laughs> 거짓말을 잘 못해. 아, <laughs> 태양, 일로 와. 와, 태양. 일로 와, 일 어, 태양이 태양이다. 태양이다. 어, 뭐야, 이거. 어. 나는. 고마워. 나는. <laughs> 줘야지. 어. 괜찮아. 줘야지 <laughs> 괜찮아. 이거 어색한 웃괜 괜찮아. 엄마 아빠잖아그렇아 엄마 아빠니까괜널 죽.. <laughs> <laughs> 맨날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 그건... 아 우리 맨날 할수 있겠구나 어, 스아리찮아괜 <laughs> Yes, 진짜. yes, 아니, 저저 방에 비밀번호 걸어놓겠어요 hang a pimple of coronavirus. I don't k 가준우 what to l 기분이 좋아져 don't 요 n o w what 해주 look at. 가 don't know w h a 이 to look at. I d o 사 t 이 이렇게 겸손 a t to look a 이 I don't know what 이 o look at. I don't know what 무대 뒤에서 늘파이팅 많이 해요. 늘이팅 맞아요. 네, 화이팅. 네, 화이팅. 화이팅. 준수 씨가 꼭 거기 무대 뒤에서 박수 쳐줘. 아, 아 그런 거 맞아. 첫 마트에서. 네, 첫 마트에서. 아 이거야말로 정말 비하인드다. 정말 에이, 아, 항상 고맙다는 말. 아, 최고죠. 근데 약간 이게 부작용이 좀 없잖아 있는 게. 그데요 만나는 신이 있어 요이 막에 형이팅 화이팅, 파이팅늘 해주는데 하루는 늘 해줬던 파이팅을어 뭐 그날 하루 안 해준 <laughs> 날이 있었는데 그날은 아 제가, 응. 어... 신에 집중을 못하겠더라고요. 갑자기. <laughs> 지금 아나 분기 어. 아, 아, 뭐, 아 이거 하루 어. 잘... 안 해줘가지고 아주 화났나봐 나 신에 어, 어, 집중을 못해가지고어두나봐요 아, 어두워 어두워 완전 암흑이잖아 그럼 집중이 안 되셨어요? 아 완전 <laughs> 아, 미안해서 사과를 해야 되나? <laughs> 내가 뭐 잘못 듣더니 아아 내가 맞아 아 인사를 내가 좀 늦게 받았어 아 맞아 아 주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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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크, 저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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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아 내가, 내가 질문하고 싶은 응. 거 있어요 형한테 어아 아, 좋습니다 아 이런 또세 명의 배우가 이제 돌아가면서 응. 키스씬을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볼 때마다 가끔 응. 약간 뭐 씁쓸하거나 뭐 어떤 그런 감정이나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공연 시작 3 0초 전입니다 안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내 <laughs> 눈에 안 보이면 어? 모르는 아. 뭐 거니까 아씨 한번 초반쯤에 응. 형이 어 맞아 거기 서 물구름에 이 보고 말하고. 있었어 얼마나 열심히 그 하나핸챙해서 보여 진짜 이렇게 보여 나 거기 서 있으니까 맞아 <laughs> 보이더라고 <laughs> 어디서부터는 형이 진짜 안 보이시는데 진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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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반쯤에 멋있다 얼굴 왜 보고 있어 끌어당기고 이렇게 제이 해야되는데 어. 뭔가 <laughs> 죄스러운거 같다 <laughs> <laughs> 정말 입을 살포시 <웃음> <웃음> 아거짓아 진짜? 왜거짓말이세 집에 가서 여기 막 꼬집는다 아, 거짓 아, 좀... 어쨌든 나보다 한 3초 먼저 붙던데? 아안막꼬는아그초들어하하에이제난꾸리기 <laughs> <laughs> 되게 아프게 꼬집는 거지 이렇게 꼬집는거 이렇게 정말 없는 일이고요 참두 분이 호흡이 잘 맞으시네요 하우 둘 중에 이여섯